형, 돈 모아서 안 되면 이사 와.
어. 상대 랜덤 투토스 저그입니다. 우리는 투토스 저그 랜덤. 전 저그 나왔습니다. 저그 제일 못하거든요, 저는.
형 몇 시?
나 한시.
오케이.
아, 나 저그 진짜 저그는 제일 못하는데? 저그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씨. 아니, 저그는 성러를 해서 가지고 애들이. 그래서 선풀을 가야겠어, 이거. 안 되겠어. 그지?
그치.
그러니까 발리지만 말하잖아, 약간. 선풀을 가야겠다.
그치.
어, 밑에 저그네. 선풀 가야겠네. 선풀 가야지, 선풀. 그렇지. 선풀을 가고.
아, 나 뭐하지, 전략?
내가 약간 발리지만 마라, 요걸로 가야겠어. 발리지만 마라. 그래서 해처리 짓고.
응? 포르체! 포르체.
포책, 포책. 얘도 선풀이네. 포책, 포책. 아, 나 또 왔네, 얘네, 씨. 뭐야?
뭐야, 이거?
우리 편이야? 우리 편인데?
아니, 왜 그러는 거지? 형, 돈 모아서 안 되면 이사 와.
어.
극강의 리버하게. 극강의 리버.
어.
답은 하나다, 리버.
막았어. 깔끔하게 막았어. 나이스. 아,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깔끔하게 막았어. 이제 성큰 깔죠? 하지만 hatchery가 없죠, 이 친구? 나는 나날이 발전을, 발전만으로 하죠? 우리 뭐, 마린 하나 없나?
우리 테란 있나? 테란 없어.
테란 없어? 테란 없어? 이 캐논 깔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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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빠른 리버 갑니다.
나 그냥 죽지만 않을게.
그치. 성도배하고 히드라만 가. 저글링은 가지마 형. 진짜 개무쓸모야.
아니 아니 지금 저, 질럿이 계속 와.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일단.
그 성만 깔아 성.
어, 일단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자, 버충이 출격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 리버충, 버충이스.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못하나?
뭘?
얘네 overlord 내 위에 떠있는 거.
<laughs> 그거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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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아, 이거 돈, 돈이 안 캐지는데 이것 때문에? 왜 빼지? 아, 이렇게 성을 겁나 깔아야 되구나. 뭐야, 쟤는 내보다 발전이 더 빨라 왜? 분명 나보다 밀렸었는데? 레어도 가야 되고. 아, 진짜 저거는 진짜 못하겠다. 뭔지. 해처리를 그냥 겁나 깔아. 겁나 겁나 지어. 그냥 몰라. 겁나 지어. 그냥 그냥 겁나 지어. 해처리 몰라. 몰라. 겁나 지어. 겁나 지어버려. 몰라. 겁나 짓고.
겁나 지었어.
뭐 깼어? 어디?
아니 아니 겁나 지으라고 형. <laughs>
그러니까 몰라. 그냥 해처리를 겁나 지어. 겁나 겁나 지어. 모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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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짓고 짓고 그냥 겁나 짓고 겁나 지어. 겁나 짓고 그냥 여기서 히드라만 뽑아. 몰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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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씨. 오, 온다 온다. Overlord 다 틀린다. 오바 Overlord 다 틀려. 씨. Overlord 다 털린다. 이거 Overlord 다 털려. 어씨, Overlord 다 털렸네. 아사리. 그러면은 지금 그냥 오바를 많이 만들어 버리자.
자, 라짜싸, 라, 짜짜싸, 짜짜싸, 어,
라짜싸 라짜싸 라라라라 라짜싸 라라라라 라짜싸 라짜싸.
짜짜싸,
어씨, Overlord 다 털렸네. 다 털렸다. 마지막 드론 한번 쏟아내고 바로 히드라 가자.
짜짜짜,
한번 쏟아내고 히드라 갑시다. 오씨 오씨 쉐 쉐 쉐
싸, 짜짤싸,
쉐 쉐
짜짤싸, 오케이.
라짜싸 라짜싸. 그냥 만들어버려. 만들어버려. 아, 가스 없네.
짜짤싸.
오씨, 내한테 들어올라 한다. 오씨, 들어오는데 나한테? 와, 센터 캐논이었네 얘네.
물량 왜 이렇게 많아, 이 새끼들? 짜짤싸,
아, 자원 씨 개남네 진짜 씨.
짜짤싸, 열두 시 컷.
오케이.
라짜싸 라짜싸 라짜싸. 와, 저그로 이기다니 말도 안돼. 저그가 이렇게 갖춰놓으면 장난 아니긴 해. 빨리 빨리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된다. 빨리 들어가야 된다 지금.
라자사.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된다 지금.
<laughs>
나이스! 또 누구 남았지? Nice!
Very easy.
Easy! 하나 둘 셋. Very easy.